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어, 지금 오늘도 어, 여전히 예, 지금 글로벌 경기에 대한 여파, 그리고 이제 날씨에 대한 변화, 아, 민감한 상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어, 이상 기온으로 어, 굉장히 또 신음하고 있다. 어, 지금 이제 계절에 대한 경계가 모호해질 정도로, 어, 그리고 이번에 예, 태풍, 어, 한쪽은 가뭄, 한쪽은 뭐 물난리, 예, 뭐 파키스탄이라든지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 어, 지금 완전히, 예, 잠겨버렸죠. 이 복구하는데도 지금 뭐 몇 년이 걸릴지 모른다. 아, 이런 대목들, 뭐 비용 부담은 부담이며 처참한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산불도 마찬가지고요. 어, 천재지변, 어, 그리고 이제 오늘은 날씨가, 어, 여름 날씨지만 다음 주, 이번 주부터죠. 예, 이번 주부터는 또 이제 기온이 급격히 또 내려, 내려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절에 대한 변화, 아, 건강 유의, 예, 그러면서 글로벌적인 탄소 배출, 어, 이게 지금 잡혀야 되는 게 골자다. 아, 그리고 이제 거긴 이제 유가라든지 인플레라든지, 예, 지금 또 강달러, 그래서 뭐 엔저 현상 뭐 등등해서 미국이 이득을 보고 나머지 국가가 손해를 보는, 아, 이런 국가, 이런 상황인데, 이거를 글로벌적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 나갈, 나갈 것인지, 예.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 대한 이슈, 어, 오늘도 또 새로운 소식이 있죠. 어, 계속적으로 이 포격에 대한 부분들 끊이질 않고 있다. 그래서 경제 전반적으로, 어, 쉽지가 않은 상황이다. 아, 지금 이런, 어, 포인트고요. 우크라이나 접경, 어, 러시아 남부에서 유류고 화재, 예, 이틀 만에 또 포격 피해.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벨로, 어, 벨고로드, 예, 벨고로드에 포격을 했고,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본토 공격 부인 입장. 아, 그래서 일단은 크림반도 같은 경우는, 어, 푸틴의 자존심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푸틴의 치적 중에, 어, 뭐 최고봉인데, 예, 이걸로 인해서 러시아 뭐 국민들, 젊은 사람들 다 환호성 지르고, 야, 우리 이제 잘 먹고 살, 잘 먹고 잘 살게 됐다, 경제를 일으켰다, 아, 라고 해서 종신 집권을 해준, 어, 아주 중요한, 어, 전리품이라고 할까? 어, 지금 이런 대목이었어요. 근데 여기 크림반도 다리 끊어버렸죠. 어, 끊어버린 건지 끊어진 건지 누가 한 건지, 일단은 러시아는, 어, 우크라이나, 어, 특수부대가, 어, 시켜가지고 한 것이다, 이렇게 결론 내린 거고, 그래서 지금 러시아는, 어, 지금 키이우, 어, 지금 본토에 가미카제, 예, 드론 공격을 날렸죠. 근데 앞으로 러시아는 쉽지 않을 것이다. 어, 일단은 무기가 없어요. 어, 무기 없고, 지금 제재로 인해서 주변에서도, 어, 북한도 줘놓고 안 줬다 발뺌하고 있죠. 어, 앞으로 지금 북중러는 더, 어, 강하게, 예, 배가 고플 것이다. 어, 미국이 강하게 지금 쪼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무기를 대주다가 어, 걸렸다. 아, 그러면 더 강력하게 조일 것이다. 아, 그러면 중국은 어떻게 되느냐? 어, 중국은 지금 시진핑 대관식, 예, 지금 유예된 이슈가 있죠. 어, 그래서 어, 확정이 된 건데, 예, 그러니까 중국도 대관식 전에는 증시하고 부동산 이런 것들이 막 올라줌으로써 분위기를 띄웠었는데, 지금은 역사적으로 이런 경우가 없었다. 어, 지금 다음 달에 예정된 바이든 중간선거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분위기를 막 띄우는데 이거를 잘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 어, 그러니까 증시가 어, 올라갈 가능성보다 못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더 크다. 어, 그러면 국민들은 힘 빠지겠죠. 그러면 너 내려와. 어, 할 사람 많이 있으니까 증시 올릴 사람 올라와. 그래서 기후 위기, 뭐 먹고 사는 문제, 뭐 등등 여러 가지, 예, 이걸 막아 나가야 되겠죠. 어, 근데 결론적으로는 주식시장 못 올리면은 인기가 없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끌어올릴 것인지, 예, 그래서 인플레 감축법도 하고 뭐 뭐 뭐 뭐 계속 뭐 낙태 이슈도 있고 뭐 계속 하는데 바이든 정부가 이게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지지율이 지금 밀리고 있고 트럼프는 지금 몸 풀고 있고, 어, 또 트위터 계정도 살려가지고 계속 지금 홍보하고 있고, 어, 지금 이런 포인트인데, 앞으로 지금 세계 경기가 어떻게 될지, 예, 지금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다. 아, 그래서 구월 폭등설, 시월 폭등설, 뭐 뭐 이런 얘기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판단은 개인이 하는 겁니다. 예, 못 맞춰요. 리딩방 이것도 못 맞춰요. 예, 그래서 개인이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어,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나가는 것이지, 이거 좋다, 아, 이거 쭉 올라가면, 어, 뭐 좋은 것이고 떨어지고 몰라요 그거는. 어, 뭐 신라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코오롱 티슈진도 마찬가지고 이런 대목이죠. 예. 그리고 이제 카카오에 불이 날 줄이야. 아, 이런 대목인데, 어, 좌우지간, 어, 안정적으로, 어, 있는 돈 가지고, 어, 지금 시답으로, 어, 안정적으로 투자해 나가시는 게 가장 좋다. 아, 미국, 어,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 아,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서 지금 증시가 너무 안 좋고, 어, 미국에서 하루 오르고, 음, 하루 빠지고, 뭐 올라간 거 그대로 토해냈어요. 어, 그래서 금융시장이 굉장히 불안하죠. 불안하기 때문에 최대 이십조 원 규모 채안펀드 재가동 검토. 어, 지금 전에는 증안펀드 얘기가 나왔었는데 채안펀드, 예, 이십조 정도. 어, 미국 고강도 긴축에 강원도 <clears throat> 보증 채무 미상환까지 투자심리 급냉. 강원도, 어, 지난번 안내들 레고랜드 있죠.
그래서 이 기업이 부도를 맞아가지고, 어, 거기에 이제 유적지가 나와가지고 안 하려고 했었는데, 예, 그래서 우리나라 레고랜드 만들면 대박 친다 라고 해서 이제 끝까지 지었죠. 어, 그런데 주차료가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어, 뭐 별거 없다, 아, 이런 안 좋은 얘기들이 막, 어, 퍼지면서, 어, 강원랜드 앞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 어, 그래서 제이의 에버랜드를 꿈꿨지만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비우량 등급 채권의 정책 금융기관 매입 프로그램 확대. 그래서 지금 금융시장에 대한 불안 우려가 커짐에 따라, 어, 이십조, 어, 채권시장 안정펀드, 채안펀드, 어, 재가동, 십조 원 규모 증권시장 안정펀드, 증안펀드에 이어 채안펀드. 그래서 지금 십일조, 이십조에서 삼십조가 투입이 된다. 어, 그런데 공매도 금지를 하지 않으면은 뭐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어, 그래서 십육일 금융권 등에 따르면 금융위원회, 에, 한국은행 빅스텝, 미국 물가 지표 악화 등 대내 악재가 겹치자 안정을 위해 이십조 원 규모로 조성을 추진해온 채안펀드 재가동 검토하고 나섰다. 이천팔 년도 십조 원 규모로 처음 조성이 됐고 회사채 수요를 늘려, 어, 채권시장 경색을 막을 용도로 사용이 됐다. 그래서 코로나 때 기존보다 십조 원 늘린 이십조 최대 목표로 다시 조정이 됐다. 아, 그래서 채안펀드 조성 후 필요할 때마다 지원하는 캐피탈 콜 방식으로 삼조 원가량을 모집해 투자를 집행했고 현재 일조 육천억이 남아있다. 현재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채안펀드 약정을 다시 체결해 재가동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 우리가 코로나 당시 이미 시장 안정 메커니즘을 많이 만들어 놨는데 안 쓴 것들이 있다. 이런 것들의 재가동을 준비하는 게 일차적인 준비 방안이다. 아, 그렇죠. 이거 왜 모았습니까? 쓰려고 모은 거, 모은 거 아닙니까? 아, 그러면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죠. 고점 대비해서 지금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수준인데 이 돈 모았으면 빨리 해야 되죠. 어, 이거 지금 뭐 이자 장사라고 남겨놓은 거 아니에요. 어, 만들어서 세금으로 만들어진 만큼 공매도, 어, 일단 금지시켜 놓고, 그리고 재가동하지 말고 룰을 정하라 이겁니다. 상환기간, 어, 구십 일, 미국처럼, 어, 육십 일 이런 식으로 해놔야지 뭐 한도 끝도 없이 기업 죽여놓는 거, 어, 자본으로 왜 묵인하고 있죠? 예, 그래서 개인들이, 예, 개미들이, 예, 굉장히 지금, 어, 울분을 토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압력이 국회까지 들어가줘야 된다. 아, 아니면 개선이 안 된다. 아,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삼십 조가, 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어, 상당히, 예, 지금 증시에는, 어, 영향을 줄 것이다. 우리가 당시 이미 시장 안정 메커니즘을 많이 만들어 놨는데, 예, 지금 요 대목. 어, 그래서 채안펀드 재가동되면 기존에 남은 일조 육천억 회사채 기업어음, 어, 씨피라고 하죠. 우선 재개하고 부족할 경우, 어, 산업은행을 비롯한, 어, 은행, 증권사 등이 추가 출자.
그래서 우량기업 씨피 등이 될 것으로 보인다. 아, 기본적으로 우량 회사가, 회사채가 지원 대상이지만 구체적인 지원 대상은 시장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어, 그렇겠죠. 그래서 레고랜드 어, 지금 기업 어음 사태에 대한 부분들 예, 쭉 나와 있고, 어, 금투협회 예, 공시한 삼 년물 최종 호가 수익률 오 점 삼 퍼센트, 연 사 퍼센트였던 팔 퍼센트, 팔월 초 대비 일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 그래서 채안펀드가 가동이 되면은, 어, 기업들이 자금난은 이제 해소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리고 레고랜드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이제 자금 경색인데 어느 정도 풀릴 것이다. 어, 그래서 지금, 음, 증안펀드, 어, 코로나 때 주가 폭로하자 만들었는데 안 썼어요. 어, 그래서 왜 만들었습니까? 이번에, 예, 쓸 타이밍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 빠르게 시행을 하고 공매도 룰을 정하자. 감사합니다.